아닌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맞는 방향성인 거죠?
아, 점점 내 다리가 아닌 것 같은?
<laughs>
그거야, 수호야. 애매하게 하면은 이제 고통스러워, 근육통 때문에. 근데 열심히 좀 하다 보면 이제 슬슬 근육이 마탱이가 가. 어? 우리 주인님이 슬슬 진짜 미쳤나 보다. 이제 나 이제 조질라고 하나 보다. 지금 있는 근육은 언제의 근육이야? 어제의 근육이잖아.
아,
어? 어제의 근육이잖아. 그러니까 어제 나 같은 멘탈을 갖고 있던 근육이란 말이야. 근데 오늘 내가 멘탈을 바꿨어. 그럼 근육이 이제 나중에 힘겨루기 싸움을 하는 거야.
아,
아니에요 주인님 하다가 이제 근육을 뺨때기 정신 차리라 치는 거야.
아,
정신 차려. 나 이번에 진심이야 하면서.
아,
거기에 지면 안 돼.
아,
어제의 근육에 지면 안 돼. 뒤꿈치 펴 안쪽으로 살짝 돌리고, 발 외곽에 있는 새끼 발가락 쪽에 있는 발 날쪽 엄지 앞꿈치에 있는 톡 튀어나온 뼈 그 위치를 좌우 Q자를 맞춰서 삼각대를 딱 만든다.
네, 네, 네,
오케이?
네.